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덕성에 대해서 분석 영상을 준비했고 저희들 2포인트 정도 빨간불을 켜내면서 어느 정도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제 장 후반부에 갑자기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쏟아졌죠. 분봉상으로 간단하게 봐도 자, 어제 점심 먹기 전까지 그리고 점심 먹고 난 이후까지는 분위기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다가 오후 2시 넘어서서 갑자기 투매가 나오면서 시장을 위협했죠. 그러다 오늘 2포인트 정도, 그 3포인트 정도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어느 정도 보합 부분에서 선방하고 있는 모습이고 더 이상 떨어지는 흐름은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덕성이 급등을 했던 요인이 바로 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테마주로 급등락 랠리를 보여줬죠. 근데 최근에 공시가 하나 올라왔어요. 이 종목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되는 게 관련 이 테마에 있어서 후속 종목이나 테마 종목으로 부합되고 있는지 일단 이거부터 알아봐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가 매수했다면 매도해야죠. 매도. 이 매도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본격적 시청에 앞서서 구독 버튼하고 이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시원하게 눌러주시고 봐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려요. 자, 우선 초전도체 관련해서 주가를 급등락을 시켰다. 거기에 따른 소식, 이 본사에서는 뭐라고 공시했냐면, 네, 일단 오늘 새벽에 올라온 기사예요. 밤 늦게 올라왔는데 00분에 올라왔어요. 12시 넘어서. 덕성의 주가 행방은 초전도체 정치 테마주와 연관이 있다고 움직여줬는데 일단 관련 없다라는 머리말 기사가 올라왔어요. 본문 내용 간단하게 보면 덕성은 최근 초전도체와 한동훈 정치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주식시장에 관심을 모았죠. 그러나 덕성은 이날 현저한 시황 변동 관련해서 공시를 했어요. 중요한 공시사항은 없다. 이어서 당사 주식이 초전도 관련주 또는 정치 테마주로 거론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나 현재 당사 사업 내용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 라면서 살짝 한 발 발을 뺐습니다. 덕성이 하고 있는 사업은 합성 피혁 부분하고 합성 수지 부분, 재료 사업 부분으로 분류되며 합성 피혁 부분에서 스포츠 용품과 가구, 자동차 내장재를 만드는 등 합성 피혁을 만들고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합성 수지 부분은 합성 피혁 주원료, 재료 사업 부분으로 전자재료 등을 생산하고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홈페이지 한번 직접 들어가 봤어요. 홈페이지에도 뭐 인조 피혁, 뭐 연마포, 합성 수지, 뭐 화장품용 소재, 뭐 텍스타일 등 이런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다. 친환경 기업으로 분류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초전도체 관련 기업으로 부각되면서 작년부터 좀 움직임을 줬었죠. 이렇게 급등락을 보여줬다. 덕성만 움직인 게 아니라 우선주도 같이 움직였어요. 덕성우 이 친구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던 요인이 바로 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기대감에 주가가 연일 급등을 해줬었고 지금 우선주 역시도 좀 눌러주면서 좀 수급이 빠졌어요. 거래량도 많이 줄어든 모습이고, 그렇다면 덕성의 행방은 어떻게 해야 되나? 단기적으로 좀 바라봤을 때 지난해 이 종목을 쥐고 흔들었던 게 바로 초전도체 관련해서 수급이 들어왔고 한 차례 길게 빠지고 작년 연말에 권영완 교수님 포함해서 이석배 대표가 공식적인 석상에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기대감에 올라왔어요. 그리고 주가를 쭉 뺐죠. 쭉 밀어내고 최근에 APS 공개 일정에 따라 기대감에 다시 한번 연일 상한가를 뿜어냈다가 요 며칠 사이에 널뛰기를 하면서 지금 윗꼬리를 달았어요. 그리고 오늘 어느 정도 선방해주면서 2포인트, 3포인트 정도 지금 시간 11시 한 반 정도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크게 움직임이 없다. 그래서 제가 이 덕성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한 차례 추천드리고 그리고 매도 신호도 잡아드리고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에 대해서 한번 문자 한번 공유해드렸는데 대응 전략이라고 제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12,000원 돌파 시 매도. 매도 신호가 포착돼서 어제 점심시간대쯤 매도 신호로 제 개인 번호로 297분에게 저에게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 대응 전략 같이 공유해드렸었고, 보시면은 이제 대응 전략 리포트도 같이 넣어놨어요. 일단 왜 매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한 이후에 나머지 절반은 APS 일정 이후에 전량 매도할 예정입니다. 눌림목에서 신규 진입도 고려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재료가 완전히 소멸된 건 아니고 초전도체 관련해가지고 수혜주로 부각됐기 때문에 기대감에 한 번 더 움직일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날짜 간단하게 분봉상으로 보면 대략 이때요. 이때 12시쯤 점심 먹을 때쯤 매도하시라 말씀드리고 12,000원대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일단은 안전하게 먼저 매도 신호 드리고, 그리고 오늘처럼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또 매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희가 매집할 때 요때 제가 올라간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바로 상한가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 신성델타테크랑 파워로직스, CCS 같은 종목들이 연일 급등하기 때문에 후발 종목으로 움직일 거다. 그래서 후발주만 잘 잡아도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 지금 같은 구간에서 눌렸잖아요. 눌릴 때 한 번 더 들어갈 거예요. 제가 2차 신호다, 2차 신호. 2차 매수 신호 발송해 드릴 거고, 발송과 동시에 대응 전략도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문자로 숫자 7번 남겨주셨던 분들, 숫자 7번 010-4619-3519번으로 7번이라고 지금 남겨주셨던 분들과 함께 제가 매수 신호 잡아드리고, 그리고 매도 신호도 동시에 같이 잡아드린다는 거예요. 세력 신호는 또 어떻게 제가 빠르게 잡느냐. 이 앞전에 윗꼬리 한번 달았죠. 위협을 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제 수요일자 한 번 더 털 수 있는 리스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잔여 리스크를 깔끔하게 매도부터 하고 일단 현금 확보하는 게 제일 우선이에요. 그리고 떨어졌을 때 다시 사면 돼요. 손실 보면 절대 안 되죠. 손실이 아니라 일단 수익부터 챙기고 기다렸다가 다음 종목으로 사든지 아니면 눌림목에 다시 들어가. 그때가 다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구간 바닥권에서 이제 막 탈피했다가 눌렸기 때문에 한 번 더 주가가 올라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주식은 이 갭을 메워줄 수밖에 없어요.
갭을 주고 상한가 갔죠. 그러면은 얼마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 10,000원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여기까지 열려있는 구간이에요. 이 앞전의 흐름 보면 윗꼬리를 길게 달았던 요인, 그리고 한 번 더 주가를 좀 올려주다가 다시 빠졌죠. 바로 이 공백을 메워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한 번씩 주저앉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쉬었죠. 한 번 쉬고 이 가격대를 한 번 더 터치해준다. 그러면 우리가 공략해야 될 눌림목은 바로 요 구간대. 바로 이어서 3월 4일 날 APS 일정이 있잖아요. 여기 결과에 따라서 이 초전도체 관련 기대감에 한 번 더 주가가 꿈틀거린다는 겁니다. 후발 종목으로 등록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업에서는 아직까지 관련 사항이 없다라고는 얘기하지만 수급이 몰린다면 이 낙수 효과에 의해서 이 덕성도 한 번 더 움직여요. 앞전의 흐름도 그랬지만 이 덕성우도 저력 있는 기업이죠. 이 종목 보시면 이렇게 큰 폭으로 주가를 세력들이 끌어올렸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한번 설거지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주가를 올려주죠. 덕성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매물대가 여기 부분에 갇혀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보합이에요. 세력들도 아직까지 물량을 다 못 털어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털어내더라도 주가를 하한가 만들면 당연히 체결이 안 되겠죠. 그러면 세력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쵸? 주가를 한 차례 더 띄워주고 이때 턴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때 털리면 안 되고 반대로 매도를 해서 세력들 머리 위에서 수익을 함께 가져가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영상이 좀 이해가 되시면 숫자 7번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도 큰 힘이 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투자자 여러분들도 함께 소소하지만 손실 보지 말고 큰 수익 함께 가져가자고 말씀드리면서 이 세력들은 어떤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지, 여기에 맞춰서 저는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급등하는 종목들, 에브리봇, 이름 그대로 레버리 봇입니다. 로봇 관련 테마주고요. 삼성 보핏 관련 테마주로 부각되면서 이렇게 엄청난 급등을 줬죠. 그렇지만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구간은 바로 이 저점부, 주가가 오르기 직전에 이때 정확하게 세력 신호에 맞춰서 포착을 했죠. 지금 밑에 보시는 화살표 뜬 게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지표예요. 이 세력 지표에 맞춰서 종목을 먼저 발굴하고 저에게 문자 남기셨던 분들 숫자 7이라고 위에 보시는 010-4619-3519 번호로 숫자 7번 이렇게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대박나는 종목, 단기간에 한 달 만에 종목을 문자로, 지금 보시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선생, 트레이더 이선생 이름 확인되시죠? 직접 이게 로그인해서 실제로 찐으로 발송해드렸고요. 간단하게 내역 보면은 매수가, 목표가 다 적어가지고 매매할 수 있게끔 저희 선생이 직접 추천 종목으로 날짜 1월 5일경에 미리 발송해서 수익을 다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125분이나 저에게 문자 주셔가지고 지금 한 달 만에 여러분들 큰 수익을 먼저 챙겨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제가 세력 신호에 맞춰서 종목 추천을 해보다 보니까 적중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확실하다 싶어서 문자 발송해드렸고, 단기간에 급등, 보유기간 한 달 만에 지금 얼마나 올랐나요? 일단 2배 이상 그냥 올랐죠. 기본 2배는 가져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런 급등 종목을 세력 신호에 맞춰서 들어가는 거고, 중요한 게 매도도 해야죠. 매도. 수익 구간에서 매도까지. 주식을 계속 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수익권 나왔을 때 매도해서 청산하고 나올 수 있게끔, 그래야 사이클을 맞춰 나가는 거죠. 그리고 추가로 또 나갔던 게 제주반도체. 이 종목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엄청난 시세를 줬죠. 엄청난 상승을 줬고, 상승했던 요인이 바로 on-device AI 테마로 각광받으면서 수급이 몰려서 52주 신고가, 그리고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어줬어요. 지금도 주가가 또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 마찬가지로 이 신호에 맞춰서 1차적으로 문자 발송해드리고, 그리고 유튜브 방송도 켜드렸었는데, 이날 12월 5일경부터 해서 제가 제주반도체 계속 추천해드렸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 관심있게 보셨던 분들, 이 선생이 정말 종목을 보냈다 확인 가능하신데, 이 세력주 증권채널 TV 잠깐 로그인했고요. 보시면 내일 무조건 급등 돌파해서 12월 5일경에 먼저 찍어드렸었죠. AI 제로 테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배너 보시면 여기 이 선생 이렇게 이름만 검색하셔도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나와요. 많이 찍었죠. 정말 많이 찍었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제주반도체에 대해 타점 공략을 정확히 해드렸고, 이렇게 문자 전송까지 트레이더 이선생 로그인해서 파신 내용 보면은 매수가 7,500원, 유튜브 무료 추천 종목 유튜브 찍고 특별히 발송해드렸었고요. 455분에게 뒷자리 3519 번호로 이선생 추천 종목으로 픽해서 드렸었고, 구독자님 반도체 테마 종목이 크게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보유기간 한 달 정도 가져가면서 큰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예, 큰 수익으로 보답을 좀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종목을 찍고 문자 추천도 같이 해드렸고, 테마가 맞물리면서 주가가 이렇게 큰 폭 올랐죠. 시장의 주도주는 이 테마가 좀 맞물려야 돼요. 거기에 따른 갤럭시 수혜 종목으로 맞물리면서 주가가 상방으로 올라갔고, 삼성에서 출시한 갤럭시 24에 따른 수혜까지 맞물리면서 결국에는 역사적인 신고가 이렇게 38,000원까지 만들어 드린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을 샀을 적에 매수를 뭐 이때 사거나 뭐 오를 때 사도 상관없어요. 지금 사도 상관없죠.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매도예요. 매도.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주식을 하시는 이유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하는 거고, 수익을 보려면 당연히 내가 샀던 가격보다 올라갔을 때 익절매를 해줘야 돼요. 그 익절매 신호, 언제 매수해서 매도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게 매도죠, 여러분들. 매수는 솔직히 돈만 있으면 매수가 가능해요. 뭐 한 주를 사든 뭐 1,000만 원치를 사든 1억을 사든 아무 상관없는데, 안전하게 매도까지 제가 확실히 책임지고 문자 전송이 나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보이시는 번호로 7번이라고 문자 주세요. 7번. 행운의 숫자 7번이죠. 럭키하게 7번 지금 남겨주시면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제가 지금 남겨드릴 거고, 올해 상반기는 큰 수익 가져가야죠. 큰 수익 충분히 가능하게끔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문자 발송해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에게 문자 넣어주시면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네, 2024 신년 투자 전략에 대해 간단하게 보고 한번 드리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특히 1분기에는 큰 수익을 가져가야겠죠. 네, 그래서 지금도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정말 확실한 종목, 황금 같은 종목을 좀 선점해가지고 이것만 잘 잡아도 계좌 역전하고 인생 역전이 얼마든지 가능해요.
최소한 고점에서 물리거나 개미털기 당하시면 안 되고, 급등하기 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 매수해서 큰 수익 가져가는 방법 지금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 테마, 그렇다면 어떤 종목을 사야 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냐? 아시다시피 2차전지라든지 바이오 신약 종목들, 로봇 기계 관련 종목들, 뭐 초전도체 관련 테마주, 그게 바로 시장의 테마 종목이고 주도 종목이었죠. 그렇다면 2024년도 새로운 시장을 이끌 차세대 성장 동력, 자, 제가 뽑은 성장 모멘텀 종목은 바로 AI 반도체, 반도체 AI를 탑재한 새로운 신모델이 나왔고 거기에 따라 시장을 주도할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거기에 준비되어 있는 종목, 특별 히든 종목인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지금 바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특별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무조건, 정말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대박 나는 종목이죠. 여러분들 대박 내야죠. 최소 수익률 500% 내는 종목이고 이번 달 안에 무조건 상한가 두 번 정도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한가 들어가고 주가가 쭉쭉 오를 수밖에 없는 바닥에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은 이제 막 주가가 고개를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쭉쭉 오르기 전에 지금 매집을 해줘야 되거든요. 당장 다음 주부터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조건 대박나는 종목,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거기에 맞춰 증권 보고서까지 넣어놨어요. 이 종목 목표가, 매도가 다 잡아드릴 겁니다. 올해 1분기엔 정말 확실한 수익 보자고 말씀드리고 싶고, 간단하게 보시면 뭐 제주반도체 같은 종목들 시장의 주도 테마였죠. 대폭등 랠리가 나와서 문자 발송을 11월부터 먼저 해드렸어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500% 엄청난 수익이 나왔죠. 그리고 네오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테마주로 부각되면서 작년 12월경에 먼저 추천해드렸고 220% 3배로 3배. 이 정도 수익률이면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신규 종목도 발송해드리고 칩셋미디어 400% 대시세 폭등 종목들, 이렇게 단기간에 큰 수익을 가져가려면 이 세력 신호에 맞춰서 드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매수한 사람들이 당연히 수익을 볼 수밖에 없겠죠. 한빛레이저 상한가 연속 3번, 추천일자 보시면 상장하고 이 도전 캔들 만들어졌던 날부터 해서 추천이 들어갔고, 이런 식으로 추천하면 정말 찐으로 여러분들께 발송해드린다. 구독자 문자 인증까지 해드립니다. 보시면 구독자분들 성공이라 나와있죠. 성공적으로 다 발송해드리고 있고 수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성공 투자를 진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찐으로 갈 수밖에 없는 찐 종목 픽해서 발송해드릴 거고, 이제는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을 잡아가지고 저점 구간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죠. 수익률은 충분히 500% 이상은 가져갈 수 있어요. 누적 수익률 2000%는 상반기에 돌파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확실한 종목을 한 달에 딱 2개 발송해 드릴 거예요. 2개. 이 종목은 여러분들 말씀드린 것처럼 저점부에서 크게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들이에요. 거기에 대한 재료랑 이슈는 이미 다 확인해 놓은 상태고 거기에 이 보고서 담아놨으니까 지금이라도 이 다른 구독자분들처럼 저에게 문자 주셔가지고 지금 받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다 이 특별 히든 종목을 잘 받으셔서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1분기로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지금 문자 발송해 드릴 거니까 저에게 문자 딱 한 통 남겨주시면 확실한 종목 찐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 확실한 큰 수익 지금 바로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